독립유공자 후손 오찬 행사 관련해서 브리핑하고요. 그리고 광복절 경축사 관련해서 어, 사전 예고 브리핑하겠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청와대 영빈관에서 독립유공자 후손 팔십여 명을 초청하여 당신이 있어 대한민국입니다라는 슬로건 아래 광복 팔십 주년 대통령의 초대 오찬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팔월 십삼일 해외에서 봉환되어 국립대전현충원에 안장된 고 문양목, 김덕윤, 김기주, 한은규, 임창모, 김재은 선생의 후손과 미국 윌로우스 비행학교를 설립해 항공 독립운동을 전개한 고 노백린, 김종림, 박희성 선생의 후손 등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힘쓰는 독립유공자의 후손들이 초청되어 참석했습니다. 기업인으로는 지에스리테일 허서홍 대표이사와 한미반도체 곽동신 회장이 초청되어 선열들의 애국정신을 이어가겠다는 뜻을 함께했습니다. 참석자들은 국방부 전통의장대의 도열과 전통악대 연주 속에서 최고의 의전을 받으며 청와대 영빈관에 입장했으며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는 한 분 한 분 직접 맞으며 최고의 예우를 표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모두 발언에서 독립운동하면 삼 대가 망한다라는 말이 앞으로 통용될 수 없도록 국가를 위해 위한 희생에는 예우도 높게 지원도 두텁게 하겠다고 강조하며 독립운동의, 독립투쟁의 역사와 정신을 미래 세대가 계승하고 기억할 수 있도록 선양 사업을 확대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행사 중에는 생존 애국지사인 이석규 지사가 영상 메시지를 통해 광복 팔십 주년의 소회와 미래 세대에 대한 당부를 전했습니다. 오찬 후에는 독립유공자 후손으로 구성된 독립합창단이 애국가와 홀로 아리랑을 합창했습니다. 또한 재일교포 이 세이자 세계적인 작곡가인 양방언 피아니스트와 독립유공자 고 탁영래 선생의 손자인 탁보니 바이올리니스트가 아리랑과 프론티어를 협연하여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광복절 경축사 관련해서 예고 브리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내일 제팔십 주년 광복절 기념 행사에서 광복절 경축사를 발표합니다. 먼저 대북 통일 분야 관련해서는 구체적인 대북 제안보다는 이재명 정부의 대북 통일 정책의 비전과 기본 방향을 천명하는 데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지난 삼 년간의 강대강 남북관계로 인해 남북 간 불신의 벽이 높고 북한의 적대적 태도도 여전합니다. 이런 상황을 감안하여 우선 평화의 소중함과 함께 남북 간 신뢰 회복의 필요성을 강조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남북관계에 대한 인식, 북측 체제에 대한 입장 등 우리 정부가 향후 대북 통일 정책을 추진해 나가는 데 있어 기본적으로 견지해 나가야 할 원칙을 제시할 것입니다. 과거 남북 대화 과정에서 맺어진 남북 간 주요 합의서의 의미와 정신을 평가하고 이를 존중해 나가겠다는 의지도 밝힐 계획입니다. 한편 북한의 핵 능력이 고도화되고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정세의 유동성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추구하고 있는 핵 없는 평화로운 한반도를 만들어 나가기 위한 국제협력의 필요성도 밝힐 예정입니다. 외교관계에 대한 메시지는 한일 관계를 중심으로 언급할 예정입니다. 대통령께서 그동안 밝혀오신 바와 같이 한일 간 역사 문제는 원칙을 가지고 대응하되 양국 간의 신뢰와 정책 연속성에 기반하여 미래지향적 협력을 추진해 나가겠다는 방향성을 제시하고 과거를 직시하며 신뢰를 바탕으로 더 큰 협력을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의지를 밝힐 것입니다. 한일 관계를 제외한 전반적 외교 정책 방향에 대한 메시지는 유엔 총회 등 별도 계기를 활용하여 발신할 예정입니다. 올해 팔십 주년 광복절 경축사의 특징 중 하나로 세계 곳곳의 재외동포를 위한 특별 메시지를 별도 준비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세계 각지에서 광복절 기념행사를 준비하고 계신 재외동포들을 생각하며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표현함으로써 국민주권정부가 칠백만 재외동포의 다양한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보다 적극적인 지원으로 함께하겠다는 의지를 표현하고자 재외동포를 위한 특별 메시지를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대수보 관련 메시지 그 브리핑은 홍보수석께서 하실 건데요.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저 한국일보 이성택입니다. 저기 경축사 관련해서 아, 말씀해 주신 게 있는데 그 대북 쪽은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한일 정상회담 앞두고 있는데 대일 메시지는 좀 어떤 톤으로 나갈 것인지, 뭐 위안부 아까 저기 페이스북에 대통령님께서 올리시기도 하셨는데 위안부나 이제 강제징용 등 과거사 부분도 좀 구체적으로 내용에 포함될지 저 공개가 가능한 부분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부분은 사실상 대선 과정에서도 여러 번 이재명 대통령께서 강조했던 부분에 거의 같은 말이기도 합니다. 과거를 직시하면서 신뢰를 바탕으로 하고 더 큰 협력으로 미래지향적인 협력을 추진해 나가겠다라는 이 말씀은 제가 조금 전에 읽어드렸던 브리핑 안에도 들어가 있지만 대선 과정에서도 여러 번 한일 관계에 대해서 언급했던 말씀이시기도 하고 요걸로 가름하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그 직접적인 말씀의 워딩은 경축사 안에 직접 담겨 있고 어, 육성으로 들어보시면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저 한겨레 신영철입니다. 그 남북 대화 당시 맺어진 주요 합의서 의미 정신 평가하고 존중해 나가자는 의미 밝힐 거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서 복원 관련된 얘기도 여기에 포함될지 궁금합니다.
네. 네, 제가 지금은 어, 구체적으로 뭐 이렇게 뭐 어떤 뭐 구일구다 뭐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근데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이제 과거에 있었던 우리의 유산이라고 할 수 있을 남북 관계에 있어서 지금까지 있었던 과정들을 이제 존중을 하되 지금 달라진 환경들을 반영하여 어, 기본적으로 견제해 나가야 될 새로운 원칙을 좀 제시하겠다라고 말씀을 주셨잖아요. 이 말씀에 대해서 내일 좀 더 구체적인, 어, 육성으로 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손 드신 걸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영국 가디언 라파엘 라시드 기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 그 조금 다른 것에 대해 여쭤보고 싶은데 그 최근 보도 나왔는데 북, 북한 해킹 그룹 킴수키 그 데이터 유출로 외교부, 통일부 그리고 뭐 행정부, 방첩사 어, 포함한 그 정부 기관들이 해킹 표적이 되었다고 그런 주장 나왔는데 혹시 이것에 대해 어, 정부 대응이나 어, 입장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북한의 해커 그룹이 우리 정부를 해킹했다라는 뉴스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쭤보신 겁니까? 아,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한 정보가 없고요. 아마 국방부에 대해서 물어보시면 조금 더 자세한 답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른 질문 또 있으실까요? 네, 질문 없으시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